여성이 소음순 수술을 하는 이유에는 굉장히 많은 이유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소음순은 옷으로 비유를 해서 설명드리면 옷에 이제 이렇게 칼라같이 돼 있어요. 근데 어떤 여성들은 칼라가 탱탱하게 서 있는 여성도 있고, 어떤 여성들은 이 소음순이 굉장히 길고 색깔이 시커멓게 노려져 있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 소음순을 여성의 아랫입술 같이 탱탱하게 세워주는 것들이 가장 아름다운 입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과거에는 이런 것에 대해서 논하면, 아, 그런 걸 뭘 논하시나요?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실 여성의 성형 중에서 소음순이 거의 랭킹 1위가 됐어요. 왜냐하면 이게 호르몬이나 뭐 여러 가지 영향 때문에 원래 모습보다 상당히 이것들이 길어졌어요. 길고 까매지고 길고 까매지다 보니까 쭈글쭈글해졌어요. 그런데 이 소음순을 그냥 뚝 커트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원래 안에 내부 조직은 그대로 남겨두고 표피만 제거하는 거죠. 표피만. 과일로 말하면 과일 껍질만 얇게 벗기는 거예요. 그러고 원래 그 내부 조직들은 안으로 밀어 넣어주는 거예요. 딱 잘라버리는 것이 아니라 안으로 밀어 넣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그러면 왜 1번 새까맣고 크면 이렇게 나무가 쓰러지듯이 누워져 있어요. 그러면 입술이 그냥 뒤로 아까 뒤로 제껴졌다고 말할까요? 그러고 입술에다 새까만 루즈를 칠했어요. 시커먼스, 시커먼스. 그럼 여성이 굉장히 어떤 자존감이라든지 이런 자신감 이런 것들이 떨어지고요. 내가 왜 까매졌지? 내가 왜? 내가 왜? 그리고요, 이게 이렇게 뿔뚝 튀어나오면서 뒤로 제껴져 있으면 타이트한 옷 같은 거 입을 때 굉장히 불편해요. 그리고 말려 들어가면 늘상 가렵고 따갑고 아파요. 이게 안으로 말려 들어가기도 하고 이렇게 꼬여서 들어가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늘상 가렵고 따갑고 아프고 반복되는 그 소음순의 염증, 그리고 사이 같은 데 막 다 갈라져 버리거든요. 그런 그 의학적인 요인도 있고, 뭐 어떤 자기의 어떤 자존감, 내가 왜 까매졌지? 왜 길어졌지? 이런 것들 때문에 소음순 성형은 여성 성형의 랭킹 1위가 됐어요. 그런데 그거 할 때 아픈가요? 뭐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뚝 잘라내지 않는다는 것이 1번이에요. 왜냐하면 이 안에는 굉장히 많은 혈행이 분포돼요. 그래서 혈행이 분포되는데 혈관이 좀 차단돼 버리면 별로 어떤 그 여성의 어떤 그 기본적인 느낌 같은 것들이 감소될 수 있어요. 키포인트는 뚝 잘라내는 것이 아니다. 뚝 잘라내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그 각질화된 조직, 시커멓게 시커멓게 된 조직만 제거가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무를 안으로 묻듯이 밑으로 쑥 밀어 넣어주면, 그러니까 입술을 말하면 이게 이제 껍질만 벗게 아니고 안으로 밀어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 그 탱탱한 앵두 입술 같은 게 입술, 아랫입술이 그냥 딱 서 있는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것이죠. 소음순 수술을 하는 이유. 여성 성형 랭킹 1위가 됐어요. 넘버원. 근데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게 커져 있고 늘어져 있으면 의학적인 요인도 있고 굉장히 부끄러워하세요. 그리고 내가 일상생활하는데 아주 불편하거든요. 세 가지 이유. 여성 성형 랭킹 1위, 여성 소음순 수술입니다. 하셔야 돼요. 누구나 다 하니까요. 감사합니다.